연결되는 흩어진 제자로 결론 맺겠습니다.
That will come to the conclusion with our scattered disciples.
결국 흩어진 제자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는 숨은 응답이 하나 나옵니다.
最终分散的门徒们，还有赐给大家有最后一个结论，
예, 꼭 기억해야 돼요.
必须该 记住。
성경 구절 5개만 소개하겠습니다.
我介绍5句圣经章节，
잘 아는 본문입니다.
是非常熟知的本文，
자, 이거를 여러분이 작품이 돼야 돼요.
这个要成为大家的作品。
여러분이 진짜 이 기도하고 있으면 작품이 나와요.
真的做着这个祷告，自然会出现作品。
여기까지가 기준입니다.
到这为止是基准。
힘들다 하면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에 이 응답이 와버려요.
都说很难，那是撒谎。你们所到的地方必定会到来这个应允。
믿으시기 바랍니다.
愿各位相信。
저는 또 성격상 이렇게 안 되면 못 가요.
我的性格是，如果没有形成这个，就不可能出去。
불신자가 보고 칭찬한 거예요.
是微信者看到之后夸奖 他，
어느 정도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구나 이 정도가 아니에요.
不是说耶和华与你同在这样的程度。
여호와의 신에 이만큼 충만한 자 처음 봤다.
我从未见过被耶和华的灵如此感动的人。
잘 보세요.
再看一下，
출애굽기 14장 19절.
是出埃及14 章19，这些都是祷告，
이런 게 다 기도입니다. 주의 사자가 모세 앞에서 인도하시는
是主的使者在摩西的前方引导，
주의 사자가 모세 뒤에서
是主的使者在摩西的后方。
이런 영적인 세계 앞뒤로 여러분을 인도하실 겁니다.
这样的属灵的世界在前后会引导大 家，不要惧怕，要壮胆，不要惊慌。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해라. 놀라지 마라. 그런 일이 있을 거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会有那样的事情发生，所以不要惊慌。
오늘 여러분 귀 속에 거짓말도 싹 내버리고 가세요.
你们耳边的所有的谎言全部要撇弃。
여러분 미래 걱정됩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你们的未来担心吗？神会负责。
여러분을 렘넌트로 불렀습니다.
神呼召大家为人们，
이 시대에 여러분을 만나게 한 이 자체가 하나님 은혜요.
这个时代让大家遇见，这本身就是神的恩惠，是大卫的告白，
다윗이 고백했습니다. 세상 사람 전혀 모르는 거죠.
是世上的人根本不能知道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너희 천사여.
成就神话语的你们天使啊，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군대여.
成就神旨意的你们天军呐，
하나님 임재하신 곳에 있는 너희 천군 천사여.
在神临在的地方的你们天军天使啊，当颂赞耶和 华。
여호와를 송축해라. 자, 이 정도 되니까 다윗이 세계를 정복한 거예요.
因为达到这个程度，所以大卫能够征服世界。
예수님이 직접 설명하셨어요.
是耶稣亲口说明的，
하나님 나라의 일 분명히 설명했어요.
是神国的事，是分明的在 讲解。
여기서 시공간 초월 전무후무 2, 30 다 나오잖아요.
在这里出现超越时空，还有237，还有空前绝后。
사도 20절 24절.
使徒行传27、 24，没有人知道，只有大家知道，
아무도 모르, 여러분만 아는 거. 흩어진 제자들, 렘넌트 TCK만 아는 거.
只有分散者嘛，还有人们，还有 TCK 才知道的。
어젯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그랬습니다.
说主耶和华的使者
내게 서서 말했다.
对我这样说：
내게 바울아 두려워 말라.
保罗，不要害怕，必定站在凯撒面前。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오늘 여러분 주위에 하늘 군대 동원돼서 모든 흑암이 결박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奉主的名祝愿大家，今天你们作为天使被动员，黑暗的势力全部被捆绑，
렘넌트 걱정하지 마시고 미래 준비하세요.
人们都不要担心，要准备未来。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这是祷告，祷告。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神啊，感谢你
렘데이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赐给人们的的神啊，感 谢你打开我们的灵眼，不要被欺骗，
속지 않게 영안을 열어주옵소서. 미래 준비할 수 있는 기도의 비밀을 보게 해주옵소서.
让我们看见准备未来的祷告的奥秘，
완전히 망대를 세우는 승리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让我们建立完全的望楼，成为胜利者，
기도로 기다리게 해 주옵소서.
让我们借着祷告能够等候，能够享受，能够挑战。
누리게 해 주옵소서. 도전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奉耶稣基督的名祷告。